쭉 착착 착착 쭉. 폈다 접었다 접었다 폈다. 1초 만에 펴고 뜨거운 물에 푹 잠기면 나 혼자 후끈후끈 사우나.
매일 아침마다 가던 사우나 정말 간절하시죠?
1초 바로착 접이식 욕조만 있으면
전신욕, 반신욕 내 마음대로 언제든 갈 수 있습니다. 땀과 노폐물을 쫙 빼주니까 다이어트와 혈액순환, 건강관리까지 한 번에!
목욕탕 사우나 간지가 언젠지 기억도 안 나시죠? 찬바람 쌩쌩 불고 온몸이 으슬으슬 떨릴 때, 몸이 뻐근하고 피곤할 때 뜨끈한 물에 푹 잠겨서 땀 쫙 빼고 나면 피곤이 싹 풀리잖아요. 이제 내 맘대로 내 집에서 즐기는 한증 사우나. 위험하게 어디 갈 필요 없이 사우나가 우리 집으로.
사우나발 코로나 집단감염 지속, 사우나 코로나 연쇄감염 확산, 사우나 시설 이용 금지. 매일 아침마다 가던 사우나 목욕탕 정말 간절하시죠?
1초 바로착 접이식 욕조 사우나만 있으면 전신욕, 반신욕 모두 오케이.
씻기 싫어하는 우리 아이들도 신나고 즐겁게 목욕할 수 있습니다. 차 마시면서 스마트폰 보면서 책 보면서 내 집이니까 내 마음대로 즐길 수 있는
1초 바로착 접이식 욕조 사우나. 쭉 착착 착착 쭉. 폈다 접었다 접었다 폈다. 1초 만에 펴고 뜨거운 물에 푹 잠기면 나 혼자 후끈후끈 사우나. 산속 온천욕 사우나 느낌 그대로.
사우나 두세 번 가격이면 평생 사우나가 공짜! 전용 덮개, 전용 가방, 쿠션까지 모두 드리는 가격이
26,600원. 한 달 26,600원으로
평생 사우나 무료로 이용하세요.
어깨도 아프고 몸 아프고 이런 땐 사우나는 딱인데 말이야, 사우나.
아, 목욕탕 가서 뜨거운 물에서 푹 잠기면 소원이 없을 텐데. 아.
아, 사우나 가고 싶다.
끼우고 조립하고 휘청휘청 NO! 일체형 접이식 관절 프레임으로 더욱 튼튼하게. 튼튼함 안정성 up!
씻기 싫어하는 우리 아이들도 신나고 즐겁게 목욕할 수 있습니다. 차 마시면서 스마트폰 보면서 책 보면서 내 집이니까 내 마음대로 즐길 수 있는
1초 바로 차 접이식 욕조 사우나.
앉을 공간만 있다면 어디든 오케이! 좁은 원룸, 오래된 연립주택, 그 어떤 곳에서도 오케이!
그렇게 가고 싶던 사우나 목욕탕, 이제 내 맘대로 내 집에서 즐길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으시죠? 게다가 목욕탕 두세 번 갈 비용이면 평생 사우나를 공짜로? 이렇게 저렴할 때 서둘러서 장만하세요.
첫째, 1초 설치, 1초 해제. 쭉 착착 착착 쭉. 폈다 접었다 접었다 폈다. 1초 만에 펴고 뜨거운 물에 푹 잠기면 산속 온천욕 사우나 느낌 제대로. 보관도 간편, 슬림하게 착!
둘째,
튼튼함, 안정성 up! 물의 무게를 효율적으로 분산시키는 과학적 설계. 고강도 접이식 프레임으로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되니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전용 사우나 덮개로 오랜 보온. 냉기를 막아주고 열기를 지켜주는 육중구조 본체는 기본. 전용 사우나 덮개를 드리니까 물이 금방 안 식고 오랜 시간 뜨끈뜨끈. 사우나 두세 번 가격이면 평생 사우나가 공짜!
26,600원. 한 달 26,600원으로.
평생 사우나 무료로 이용하세요.